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클로니클. 자, 여러분들 홈페이지에서 쿠폰 체크 다들 하셨나요? 자, 디데이 쿠폰도 이렇게 열렸죠. 여러가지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일이 하나하나 입력은 해보셔야 됩니다. 이게 어, 내가 이걸 했었나 싶은 거는 무조건 한 번쯤은 해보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써보시면 한국 서버 클릭해보시면 초과했습니다 나오면 사용을 한 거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일일이 복사 붙여넣기로 하시면 되니까. 그리고 나서 요거 풀린 것들이 있습니다. 기간이 이렇게 풀린 것들이 있는데 기간은 꽤 길어요. 그러니까 넉넉하니까 이런 거 다 챙기셨으면 좋겠네요. 전설의 소환서, 바람의 전설 소환서, 뭐 주문서 등등 여러가지 정말 많이 줍니다. 그리고 솔레타 나왔을 때도 이벤트 쿠폰 준 거 저것도 있으니까 사용하셨었으면 좋겠고요. 저건 끝났네요. 자, 그리고 일 주년 포인트 교환서에서 역시나 형상 변화를 하나 샀더니 전속성 다 줬네요. 자, 이것도 벌써 끝났습니다. 이것도 벌써 끝났고요. 요런 거 하나만 살 수 있는 것들은 백 원밖에 안 하니까 바로 사면 됩니다. 이모티콘이죠. 자, 나머지들은 이제 무제한만 남았는데 계속 모으시다가 뭐 필요한 거 교환하시면 되겠죠. 자, 무제한 말고는 뭐 물약 같은 것도 있기는 있습니다. 뭐 돈이 부족하신 분들은 돈 골드로 교환하시면 되고요. 자신한테 부족한 거, 뭐 천공석이 부족하다 그러면 천공석을 교환하시거나 이렇게 교환해서 바꿔서 먹으면 되겠죠. 자, 정말 좋은 이벤트니까 이거 며칠만 참여하셔도 앞에 건 다 살 수 있습니다. 주문서 거의 한 백오십 장, 그리고 뭐 데빌몬, 그리고 오성 교환권 이런 것도 다 샀습니다. 어, 다 샀고요. 데빌몬도 다섯 마리나 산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일 주년 메달 모으면 소환서가 쏟아진다. 이것도 며칠 안 걸려요. 어, 하시기만 하면 금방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나서 놀랬습니다. 우리에겐 또 기념 출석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출석만 잘하셔도 빛과 어둠의 전설 소환서도 줍니다. 여기서 출석으로 주는 거고요. 요거는 게임 하다 보면은 포인트가 쌓이니까 그걸로 한 번에 이만큼을 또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엄청나죠? 이렇게 퍼주는 게임 진짜 없어요. 계속 강조하죠. 이런 거 조금만 게임 참여하셔가지고 받아가지고 뽑기 하는 맛에도 게임하면 재밌잖아요.
이거 다 현금으로 살려면 엄청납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 이벤트로 정말 많이 하죠. 자, 전 신, 신비가 또 이만큼이나 쌓였네요. 현질 하나도 안 했는데 이만큼을 준 겁니다. 자, 그리고 빛과 어둠의 소환서. 진짜 이벤트 대박인 게 이 일 주년 기념 소환을 뽑으면 마일리지로다가, 마일리지로다가 삼십 장만 뽑으면 빛과 어둠의 소환서를 줍니다. 공짜로. 야, 이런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자, 마일리지 삼십 장만 뽑으면 이렇게 빛과 어둠의 소환서를 주는데요. 또 삼십 번 뽑으면 또 빛과 어둠의 소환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벤트로 주는 거 있죠? 하다 보면 또 오성도 이렇게 먹고 비담을 계속 주니까 비담으로 왕창 뽑아가지고 또 비담에서 오성 터지고 그러면 와, 게임할 맛 나죠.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또 마일리지 뽑다 보면 확, 확률 업이기 때문에 물속성 마법공사 오성이죠. 이 녀석도 연속으로 두 마리를 먹는 이런 기이한 현상도 일어나네요. 자, 이렇게 계속 뽑다 보면 이백 번부터 뽑잖아요. 그러면서 마일리지로 확정으로 또 물속성 마법검사, 물속성 마법검사, 마법궁사죠. 이 녀석 공짜로 마일리지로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확률 업일 때 뽑는 게 좋습니다. 음, 나한테 필요한 것들 확률 업일 때 신비는 몰았다가 모아갖고 한 번에 뽑으시면 좋겠죠. 자, 또 이벤트 쿠폰 여기 들어가 보시면 내가 썼나 안 썼나 이런 거 하나하나 일일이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재밌는 건 여기 없는 것들도 쿠폰이 있어요. 어, 여기 없는 리스트에 없더라고요. 제가 영상 밑에 링크 제가 쿠폰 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그걸 사용하시면 요렇게 또 보상을 챙길 수가 있으니까 요것도 잊지 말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거기에 없더라고요. 음, 제가 밑에 남겨놨으니까 그런 것도 한 번씩 체크하셔서 혹시 내가 안 챙겼나 이거? 어, 내가 입력을 안 했었나? 이런 거 공짜로 주는 거니까 쿠폰 입력만 하셔도 귀찮아도 요걸 좀 하셔가지고 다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매일매일 에너지 환급 받는 거 요거 들어가서 일일이 눌러줘야 되긴 하는데 귀찮다고 안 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은근히 무시 못합니다. 번개 보세요. 지금 주는 거 이거 다 줍니다. 레벨만 되면. 레벨도 한 명 찍는 거는 금방 찍거든요.
그리고 스텝, 스탬프 이거 도장 찍는 거, 이것도 카이로스 한 바퀴만 돌리면 되니까 하시고 도장 찍어서 꾸준하게 하시면 데빌문도 그냥 무료로 받아갈 수가 있으니까 당신의 선택은 매일매일 들어와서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골라가시면 되고요. 이것도 무시 못하죠. 무료 번개를 이만큼이나 챙길 수 있습니다. 요거 와, 이거 진짜 수정으로 번충을 해도 수, 지금 제 수정 보세요. 뽑기만 안 해도 저만큼이 쌓였습니다. 또 자, 요렇게 게임 하다 보면 수정도 많이 주고요 하니까 뽑기로는 뽑기 할 때는 절대 쓰지 마시고 수정은 갖고 계시고 창고나 이런 거 늘릴 때 쓰시면 됩니다. 아직도 일 주년 이벤트가 안 끝났습니다. 음, 꾸준하게 참여하셔가지고 다 받았고요. 이거 다 챙기고, 어, 나한테 필요한 거 교환도 하시고, 라엘 왕국 건국기념일 축제 이것도 보상 정말 짭짤하거든요. 요게 아직 기간이 안 열려서 기간이 안 돼서 열리지 않은 것들도 있긴 한데 요것들은 금방 하거든요. 자동으로 돌아지는 것들도 있어요. 들어가서 자동만 눌러놓으면 알아서 다 깨져요. 그거 확인하셔서 꼭 다 받으시고요. 자, 그러다 보면 또 주문서가 또 이만큼이 쌓입니다. 어, 또 쌓였으니까 뽑아주면 빛과 어둠의 소환서 또 받고요. 어, 너무 좋죠. 그리고 우리가 쓰는 딜러들 같은 경우는 확률을 이렇게 걸어놓고 뽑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야 확률업 때문에 먹어서 딜러들이 더욱더 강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자, 빛과 어둠의 소환서 마일리지를 주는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이런 게임 없습니다. 어, 이런 모바일게임 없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참여하셔서 마일리지 받아갖고 빛과 어둠의 소환서 뽑으셔서 오성 드셨으면 좋겠네요. 아주 짜릿하게. 자, 쿠폰 체크 꼭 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제가 쿠폰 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복사 붙여넣기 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